안녕하세요, 윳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귀멸의칼날 무한열차 라스트원 상인 렌고쿠 피규어랑 그 밖에 제가 피테크나 번개장터에서 구한 굿즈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한 달 사이에 굿즈가 많이 쌓였더라고요. <laughs> 이제는 리뷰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한 달 전에 귀멸의칼날 무한열차 제일복권 영상을 올렸었는데 영상 위에 카드 띄워놓을게요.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당시에 했던 애니통 현황판이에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짠! 드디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됐네요. 지난번에는 네즈코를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렌고쿠랑 이노스케를 보여드릴 거예요. 참고로 이노스케는 번개장터에서 구매했고요. 렌고쿠는 애니플러스 샵에서 get했습니다. 왼쪽은 제가 5번 도전해서 뽑은 상품들이에요. 이노스케는 번개장터에서 43,000원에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이노스케랑 제인츠 러버 스트랩도 주셨었어요. 5번 도전하고 나서 몇 번 더 하러 갔었는데 하러 갈 때마다 뽑혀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뽑힐 보장도 없거니와 <laughs> 렌고쿠 라스트원상 구할 때는 복권이 9개 남아있었는데 컵이랑 미니 피규어가 남아있어서 구매하게 됐어요. 짠! 미니 피규어는 하나 남아있었고요. 다음은 러버 스트랩. 보여드릴 러버 스트랩은 4개지만 그중 하나는 다른 곳에서 복권했다가 받은 상품이에요. 다음은 F상이었던 컵입니다. 새로 보여드릴 상품은 4개지만 이것도 한 개는 피테크에서 구한 상품이 하나 있어요. <laughs> 그럼 I상 미니 피규어부터 개봉해볼게요. 그리고 뜯기 전에 <laughs> 제가 지난번에 뽑았던 거는 요거 네즈코 미니 피규어고요. 옆으로 누워있는 모습. 완전 졸기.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노스케다.
<laughs> 귀엽다.
중복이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 이노스케도 귀여워서 좋아요.
이번에는 지상인 러버 스트랩을 개봉해볼게요. 우선 요걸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러버 스트랩은 항상 잘 안 뜯겨요.
응?
<laughs>
좋아, 좋아.
다음은 요걸 개봉해볼게요. 과연 누가 나올지. 시노부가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즈코! 중복 아니다. 이번엔 이걸 개봉해볼게요. 과연 누가 나올지. 그래도 렌고쿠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주인공이니까.
아, 겹쳤어.
벌써 마지막이네요.
시노부, 시노부. 오, 오, 아. <laughs>
이제 이프상인 컵을 개봉해볼게요. 두 번째 걸 먼저 개봉해볼게요.
그리고 참고로 라인업은 6종입니다. 저는 탄지로 컵을 받았었어요. 오, 제인츠! 처음은 제인츠가 나왔고, 두 번째로는 렌고쿠 컵입니다. 다음은 탄지로 컵이네요. 유리컵은 없었으니까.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제가 피테크에서 구한 제품이에요. 짠! 제가 정말 정말 갖고 싶었던 이노스케 컵입니다. 아주 귀엽죠? 저 멧돼지가. <laughs> 성공적인 뽑기. 네즈코 잔도 엄청 갖고 싶었는데 구하지 못했네요. 구할 수 있었는데 이 네즈코 컵을 제가 그때 안 사는 바람에 피테크에서 그냥 살걸. 굉장히 후회됐습니다. 4,000원이었는데. 이제 저 이노스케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번 제일복권에서 나온 피규어들 중에서 이노스케가 가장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개인 피셜입니다.
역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습니다. 구성은 이렇게 이노스케 본체랑 칼이 들어있어요. 발판도 들어있고요. 그럼 조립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서도 들어있었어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저 칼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잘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저 손에. <laughs> 힘들었어요. <laughs> 근육도 잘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드디어 라스트 원상인 렌고쿠 쿄주로를 개봉해볼게요. 이렇게 무한열차라고도 써있었습니다. 설명서도 들어있었고,
Oh my god.
찢어졌어요.
어쩔 수 없지.
구성은 이노스케랑 마찬가지로 쿄주로 본체가 있고 그 다음에 칼이 있고 받침대가 있었습니다.
저 망토가 진짜 잘 표현된 것 같더라고요. 얼른 한국에도 무한열차 편이 개봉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젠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도 엄청 디자인이 괜찮았어요. 이노스케 것도 엄청 섬세했는데 렌고쿠도 진짜 잘 나왔습니다. 짜잔! 완성! 렌고쿠 컵도 옆에 두려고 합니다. 세뚜 세뚜. 러버 스트랩도 같이 둬볼게요. <laughs> 그리고 노트도 받았었어요. 라스트원상 받을 때. 이거는 전에 받은 노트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바이바이.